자, 우리 로보티즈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미국 증시가 어제 하락 마감을 했어요. AI 반도체 그리고 로봇 전반이 흔들렸는데 이럴 때 정말로 강한 종목이 뭔지를 보셔야지 우리 주주분들 돈을 버실 수 있고요. 그러면 우리 로보티즈 주주분들 매도를 하셔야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왜냐? 이렇게 눌림이 나왔는데도 이건 무너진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이거는 기회를 준비하는 구간입니다. 자, 우리 주분들 지금 현재 트럼프 행정부가 중국 바로 소프트웨어 수출 제한을 검토한다는 소식에 또 하락을 했습니다. 현재 AI, 로봇 관련 기술주 모두 다 타격을 받은 만큼, 자, 이거는 공포가 아니에요. 그죠? 미중 기술 전쟁이 심화될수록 바로 우리 로보티즈 같은 국산 기업은 반사 이익을 보게 됩니다. 왜일까요? 로보티즈의 핵심 사업은 휴머노이드 제어 솔루션과 그리고 액추에이터, 바로 로봇 관절 핵심 기술이죠. 이건 단순 부품이 아니라 지능형 모듈, 단순 대체 가능한 기술이 아니라 대체가 불가능한 고유 기술이니만큼 현재 AI와 반도체 사이 교차점에 서 있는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우리가 고점 대비해서 지금 잠깐 눌림이 나오고 있는 만큼 지금 약 15% 정도 조정 구간입니다. 자, 그런데 거래량 어떻습니까? 급감하고 있죠. 이건 투매가 아니라 물량을 잠그고 있다는 거고 세력들이 아직까지도 나간 게 아니라 멈춰 있다는 거예요. 자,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이 18만원대를 지지해주고 있는 건 다시 한 번 더 세력들이 들어올 수 있는 바닥 구간이라는 겁니다. 현재 18만원에서 18만 5천원 구간은 매집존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주주분들은 지금 재진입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는 시그널을 이걸 포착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공매도 잔고가 9월 말 이후로 계속해서 누적 공매도량이 늘고 있습니다. 자, 38만 주 이상 늘었죠. 평균 단가가 14만 8천원대, 18만 4천원대 죄송합니다. 자, 그런데 이상하죠. 공매도는 늘고 있는데 주가는 또 18만원대 아래로 빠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18만원 선에서 버티고 있다라는 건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세력들이 역심리 구간을 이용하는 겁니다. 바로 이 공매도가 늘었다라는 건 빠질 거다라는 심리를, 공포를 개인들한테 심어줘요. 그죠? 그 순간되는 개인 주주분들 분명히 매도를 하실 거예요. 근데 그 세력들은 그 물량을 전부 다 받아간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이렇게 공매도 잔고가 늘어난 구간들은 바로 세력들의 매집 구간인 거죠. 자, 우리는 그 타이밍이 바로 에이펙 회의 전후로 그리고 AI 정책 로봇 뉴스가 터지는 순간이니만큼 지금은 로보티즈 급등 그리고 공매도 숏커버링 폭발, 이건 시장에서 이렇게 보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분들 나중에 폭등의 연료가 되기 때문에 지금 공매도 잔고는 두려움의 신호가 아니라 폭등 전 반드시 나타나는 징조, 이걸 아셔야 되고 지금 이 구간을 절대 무너뜨리지 않습니다. 지금은 공포가 아니라 폭발 직전의 정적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지금 우리 로보티즈를 18만원대에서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이 정도면 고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분명히 드실 거예요. 왜냐, 이거 에이펙 회의 전에 빠지는 거 아니야? 이런 불안감 당연히 드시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건데 이건 빠지는 게 아니라 흔드는 구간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번 에이펙 회의 그냥 외교 행사입니까? 절대 아닙니다. 트럼프와 시진핑 그리고 AI 로봇 기술 협력과 반도체 공급망, 이 모든 게 한자리에 모입니다. 즉 시장이 가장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는 기술 패권 이슈의 무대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에이펙 회의 전후로 1주에서 2주는 변동성이 또 필연적이고 이건 악재가 아니라 리허설이에요. 리허설, 정책과 수출 규제 그리고 기술 협력 관련 뉴스가 또 쏟아지면서 단기적으로 시장이 흔들릴 수 있지만 결국 수혜주는 하나로 정리됩니다. 그게 뭐냐? AI 그리고 로봇. 그게 바로 로보티즈로 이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 18만원대에서 주가가 멈춘 이유는 지금 세력들이 나갔기 때문이 아니고요. 에이펙 회의 결과를 기다리는 정지 구간입니다. 자, 이거는 정리가 아니라 대기를 하셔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매도를 하시면 절대 안 되고, 현재 공매도도 늘고 있고 신주 물량 상장이 되었고, 이거 모두 세력들이 개인의 불안을 또 자극하고 있는 신호입니다. 그 사이 기관들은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고 주가가 버티고 있다는 건 세력들이 아직 판을 걷지 않았다라는 증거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에이펙 전후로 구간, 우리 주주분들 혼자 대응하시면 반드시 휘둘릴 수밖에 없어요. 뉴스 한 줄, 그리고 외인들의 매도 한 번에 크게 흔들리기 때문에 그래서 관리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지금은 수익을 챙기는 게 아니라 생존의 구간이에요. 이걸 통과하면 11월 중순 이후에 AI 로봇 정책과 자율주행 로봇 시장이 개방되는 뉴스가 또 다시 한 번 더 터질 겁니다. 그때는 주가가 20만 원이 아니라 신고가 갱신 다시 한 번 더 폭발적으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우리 주분들 이거는 기회이기 때문에 놓치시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28만 원대 구간은 팔 구간이 절대 아니고 관리를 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에이펙 전후로 언제 눌리고 어디서 반등이 나올지, 비중은 어디서 실어야 되는지 기회를 확실히 잡으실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면서 제 번호 보이시죠? 010-9469-1103번으로 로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이번 회의 결과에 따라서 시장이 하루 만에 방향이 갈립니다. 제가 그 구간을 직접 관리드리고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저는 지금 18만원대를 지지해주고 다시 한 번 더 거래량 회복되면서 다시 한번 19만 5천원을 돌파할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세력들은 바로 21만원까지 단기 파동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고요. 자, 그리고 이 구간이 되면은 21만원이 되면은 다시 한 번 더 외인들의 수급이 다시 유입이 될 겁니다. 특히 이 에이펙 회담 이후에 로봇과 AI 테마가 재점화되는 구간에서, 그래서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 여기서 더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우리 주주님들 매도를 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지금은 매도할 게 아니라 기회를 잡아야 될 구간입니다.
자, 그리고 테슬라가 또 이번에 AI5 칩을 삼성전자와 그리고 TSMC 공동으로 제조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 AI 칩이 들어가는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자율주행과 로봇입니다. 이런 협력은 로봇 생태계 확장으로 또 연결이 되고요. 이런 흐름 속에서 로보티즈는 로봇 하드웨어를 잡고 있는 핵심 플레이어라고 말씀드리면서 AI 칩이 커질수록 로봇 구동 시스템, 이 수요도 폭발할 수밖에 없겠죠. 즉 로보티즈는 AI 반도체의 직접적인 수혜주고 지금 시장은 단기 변동성으로 이걸 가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다음 파동의 씨앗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 그래서 결론은 간단하겠죠. 로보티즈 이 주가 구간은 단기 매도선도 피하고 지금은 지켜보는 구간이 아닙니다. 분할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구간. 자, 매수 비중이 높으신 분들은 18만 5천원 지지 확인 이후 우리가 비중 확실하게 늘려가야 되고, 우리가 18만원 이탈 시에는 추가 매수 구간으로 전환돼서 손절이 아니라 타점 이동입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우리 개인 주주분들이 심리를 흔들고 물량을 수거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빠지면 나중에 21만원 다시 갈 때 그때 왜 버티지 못했을까, 이런 후회를 100% 하시게 될 수밖에 없고요. 이건 단순히 단타 종목이 아니고 지금 로봇과 AI 시장의 구조가 재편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빠르게 제 번호로 로보티즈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APEC 전후 구간과 그리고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수급 분석까지 직접 알려드릴 겁니다. 혼자 하면 100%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꼭 로보티즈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결국 지금 심리와 시기의 싸움입니다. 지금은 흔들리는 구간이 절대 안 되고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물량을 헐값에 넘겨주면 절대 안 된다고 말씀드리면서 지금 우리 11월 달에 APEC 회담 전후로 지금 AI 로봇 테마가 다시 한번 더 폭발할 때 그 중심에 설 게 바로 로보티즈라고 말씀드리면서 지금은 준비할 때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5개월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복리효과 프로젝트도 진행 중이다 보니까 이건 선착순으로 딱 100분만 진행합니다. 그래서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제 번호로 폭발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제가 영상 끝에 우리 로보티즈 관련해서 매매 기법과 그리고 선물까지 챙겨드렸다고 말씀드렸는데 꼭 다들 챙겨가시면서 이번 11월달 정말로 중요하다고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우리 다 같이 수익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제가 안전하게 제가 끝까지 옆에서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건 바쁜 직장인 분들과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입니다. 자, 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9469-1103번으로 여기로 딱 두 글자 뭐라고요? 무상이라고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왜 이렇게 확신 있게 말씀을 드릴까요?
자, 저는 이미 수많은 종목에서 검증을 했습니다. 뉴스 나오고 따라가는 게 아니라 바로 상위 1%가 미리 보는 자리에서 정확히 찔러드렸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주주분들 흔들리지 말고 문자 주시면 확실하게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드렸던 무상증자 종목들 보셨죠? 자, 첫 번째 소룩스죠. 이 4,400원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무상증자 1대 14 뉴스가 나오면서 무려 44,000원까지 무려 10배 가까운 폭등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준비된 사람이 챙기는 수익이고요. 두 번째 노터스, 현 HLB 바이오스텝이죠. 3,800원이었던 주가가 무려 43,950원까지 저는 39,000원에 자 말씀드렸죠. 무상증자 1대 판이라는 재료로 점상 5방을 연속으로 찍어버렸습니다. 이건 운이 아니라 제가 미리 포착한 자리였기 때문에 가능했고요. 우리 주주분들 이거 차트만 본다고 나옵니까? 절대 아닙니다. 이런 흐름을 읽어내는 게 바로 상위 1%의 감각이라고 말씀드리고, 자, 다른 방송 전문가들 보세요. 다 똑같습니다. 뉴스 나오면 따라가라, 분위기 좋다, 그 정도 얘기뿐이죠. 하지만 저는 완전히 다르죠. 폭발하기 전에, 상한가 터지기 전에 미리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죠. 결과로 이미 증명을 했기 때문이죠. 수많은 분들이 제 문자를 받고 계좌에서 빨간불 켜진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제가 상위 1%인 이유고요. 그래서 제가 부탁드리는 건 없습니다. 그냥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상단에 보이시죠? 제 번호 여기로 빠르게 무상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드리는 건 단순히 종목명만 드리는 게 아니고 우리 주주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들어가야 되고 어디서 비중을 줄여야 되고 추격하지 말아야 될 자리는 어디인지 이걸 문자로 다 실시간으로 관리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지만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이 계셔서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도록 제가 문자로 직접 드리는 거니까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문자로 빠르게 무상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계좌를 바꿀 시작입니다. 현재 시장은 늘 기회와 위험이 동시에 옵니다. 하지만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를 수익으로 바꿀 수 있고요. 저는 이미 수많은 사례로 보여드렸습니다. 이제는 우리 여러분들의 차례고 상위 1%가 보는 자리에서 확실하게 챙기고 가실 분들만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무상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직접 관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확실한 수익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중에 자본금이 좀 적어서 고민 많으시죠? 제가 보여드릴 방법은 단순합니다. 자, 300만원으로 시작해서 5개월 만에 얼마? 최소 1억입니다. 자, 당일 급등주 단타 종목만 집중 공략하고 하루에 최소 5% 이상 수익 가능하고요. 월 수익률은 최소 100% 이상입니다. 자, 예를 들어보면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1개월 차에 600만원, 그리고 2개월 차에 1200, 이게 바로 두 배씩 불어나면서 5개월 만에 무려 얼마? 1억까지 달성이 가능하니까 여러분, 시작은 단돈 300만원입니다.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 이거 꼭 기회 잡으셔야 됩니다. 선착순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빠르게 저한테 폭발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서 고민하지 마시고 이 기회 꼭 잡아가시기 바라겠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고 저랑 꾸준히 오랫동안 돈 벌어가시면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주주분들과 제 찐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좀 무료로 공개해드릴 선물 크게 준비해왔습니다. 자, 이 황제주 제가 목표 수익률 무려 얼마? 500%, 최소가 500%입니다. 자, 500%까지 보고 있는 종목이고 진짜로 아껴뒀던 종목입니다. 자, 하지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제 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뭔들 못 드리겠습니까? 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 번호 띄워놓고 말씀드릴 거예요. 자, 010-9469-1103번으로 황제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이 500%짜리 수익률 종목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자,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를 위해서 뭘 해주실 건가요? 저는 바라는 거 없다고 말씀드렸죠. 저는 그냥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린다고요. 아시겠죠? 자, 우리 25년도 국내 바로 SMR이라든지 바로 고리 1호기 이런 해체 계획서가 최종 승인이 되고, 그 외에도 국내 전략산업으로 이 원전주들, 바로 이 원전주들 흐름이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걸로 또 큰 수혜를 보고 있는 두산 에너빌리티, 이 종목들은 이제 와서 사실 추가 매수를 한다거나 신규 진입하시기에는 늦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이 종목을 그래서 제가 준비해왔고요. 현재 2차전지 지금 많이 물려들 계시죠? 근데 2차전지 관련주들은 사실 전기차 시장이 개화되려면 아직까지도 시간적으로 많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2차전지 중에서도 아랫목 구간을 좀 잘 만들어놨고, 그 중에서도 25년도 강한 이슈와 또 수급이 붙여줄 수 있는 만한 그런 종목 중에 골라야 되는데, 제가 신호 바로 확인 후 건져온 종목이 바로 ESS 관련주입니다. 자, ESS 관련주들은 2차전지 관련주로 엮여 있긴 한데요. 사실 테마 자체가 정확히는 데이터 센터입니다. 자, 이 데이터 센터는 절대로 멈추면 안 되죠. 그래서 항상 예비 전력을 갖추고 있어야 하는 조건을 달고 있는데, 이 데이터 센터 자체의 전력 수요량이 많기 때문에 예비 전력은 무조건적으로 ESS, 이런 대용량 저장 장치가 필수이고, 현재 데이터 센터는 어떻게 연 수십조씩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지금 최근 주주분들이 2차전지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가 좀 있기 때문에 ESS 관련주들 거들떠도 안 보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사실 세력들은 이미 1년 동안 이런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지금 ESS 관련주들을 꾸준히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 자, 일단 먼저 세력 매집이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이런 예시를 좀 보여드릴 건데, 세력들이 매집할 때 가장 전형적인 패턴이죠. 바로 차트 보시면 상승형 하락과 바로 말 그대로 상승을 해줄 때 매수가 들어간 자리, 그리고 전형적인 세력 매집 패턴입니다. 자, 그리고 초반에 거래량 급증하면서 가격을 올리죠. 그러면 주가는 급등을 하면서 어떻게 올려놓고 나서 비싸게 1차, 2차, 3차까지 매집을 진행합니다. 자, 여기서 개인 투자자분들은 어떤 생각하시죠? 벌써 많이 오른 거 아니냐? 자, 쉽게 만들지만 사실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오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거래량과 주가 움직임의 바로 괴리입니다. 자, 주가는 조정을 받는 것 같아도 거래량은 일정하게 계속해서 유지가 되면서 어떻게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는 모습이죠. 하락형 하락할 때 매수가 들어간 자리. 자, 그랬을 때 종목 이 세력들 매수가 얼마입니까? 자, 만원에서 2만원대 사이입니다. 그래서 정확히 15,000원이라고요. 그러면 이 매집이 됐다고 했을 때 이 주가가 어떻게 됐을까요? 자, 똑같은 차트고요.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무려 6만원까지 올라갔습니다. 3배 정도가 아니라 무려 4배, 5배. 저번 상승과는 다르게 이렇게 61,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럼 우리 세력들은 아까 어디서 매집 들어갔죠? 바로 이 부분입니다. 수익 몇 프로죠? 최소가 300%, 400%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준비해온 종목 ESS 관련주 역시 마찬가지고요. 현재 상승형 매집 구간에서 3차까지 매집 완료된 거 보이시죠? 그리고 매집 종료된 거는 제 눈에는 충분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더 올라갈지 또 몇백 프로까지 수익이 나와줄지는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자, 예상 수익률 몇 프로? 맞습니다. 최소가 500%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현재 물려있는 종목들, 그리고 이번 연도에 아직 제대로 수익 가져가지 못하신 분들은 우리 찐 구독자분들 저는 절대로 혼자 두지 않을 겁니다. 저만 믿고 010-9469-1103번으로 황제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제가 바로 종목 매수가와 함께 1차, 2차 목표가 그리고 최종 매도까지 전부 다 도움 드릴 거니까 자, 문자 폭주하기 전에 빠르게 보내주시고 수익률 전부 다 긁어 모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